이제는 형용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는 두 가지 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한정적 용법이고요. 두 번째는 서술적 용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 먼저 한정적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의 한정적 용법이라고 하는 것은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결국 쉽게 얘기하자면 단어를 수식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식한 형용사와 함께 한 단어를 수식하는 하나의 구가 되는 거죠. 한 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밑에 이제 제가 써놨는데 말이라고 하는 명사와 good이라고 하는 형용사가 합쳐져서 a good horse, 좋은 말이라고 하는 결국은 이 한 단어를 형성하게 되는 거죠. 좋은 말이라고 하는 겁니다. 히브리어로는 סוס טוב, סוס는 말을 의미하고요. 순말이죠. 그 다음에 טוב라고 하는 것은 이제 좋다라고 하는, 좋은이라고 하는 형용사인데 이렇게 סוס טוב 하면 좋은 말이라고 해서 좋은 말. 이렇게 단어를 수식하는 거를 우리는 한정적 용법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한정적 용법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형용사와 수식할 명사의 성, 남성, 여성 또는 수, 단수, 복수가 일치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수식해야 할 명사가 남성이라면 형용사도 남성의 형태를 띄어야 하고, 수식해야 할 명사가 여성이라면 여성의 형태를 형용사가 띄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명사가 복수면 형용사도 복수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성과 수가 일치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정관사가 형용사 또는 명사에 동일하게 있거나 없어야 합니다. 이럴 때 동일하게 있으면 있고 없으면 같이 없어야 이거는 한정적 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면 סוס는 말이고 טוב는 좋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좋은 말이라는 뜻인데 그 좋은 말이라고 할 때는요, סוס 앞에도 정관사가 붙고 정관사 다게시가 붙고 뒤에 טוב에서도 정관사 다게시가 붙어서 그 좋은 말이라고 하는 거죠. 한정적 용법은 명사의 형태와 동일하게 따라가야만 합니다.
형용사는요, 명사와 똑같은 모양을 취해야 돼요. 그래야 한정적 용법이 됩니다. 명사가 남성이면 형용사도 남성, 명사가 복수면 형용사도 복수, 명사에 정관사가 붙었으면 형용사에도 정관사가 붙어야 모양이 똑같아야 한정적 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복수 한번 볼까요? סוס의 복수는 סוסים이죠. 예, 남자 형태는 임이 올 때 어미가 임이면 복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טוב의 어미도 טובים이 돼야죠. 그래야 סוסים טובים, 좋은 말들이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그 좋은 말들이라고 했을 때 הסוסים이겠죠. 하와 דגש פור테와 임. 그러면 טוב도 당연히 하와 דגש פור테와 임에서 הטובים이 되겠죠. 이건 남성의 경우요. 그러면 이제 여성의 경우 한번 찾아볼까요? 여성 말. 네. 예. 암말은요, סוסה죠. סוסה는 이 아라고 하는 어미가 붙어서 암말을 뜻하죠. 그러면 טוב도 뒤에 여성형인 טובה가 붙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암말, 그 좋은 암말 할 때면 앞에 הסוסה 하와 דגש פור테와 아가 붙었으면 טוב에도 하와 דגש פור테와 여성형 아가 붙어서 הטובה. 그래서 הסוסה הטובה라고 하면 그 좋은 말들, 암말들이라고 번역이 된다는 거죠. 예, 그 좋은 말, 그 좋은 말 단수형이죠. 예, 복수형은요, סוסות입니다. 여성형의 복수는 אות죠. 그러면 당연히 טוב의 형태도 טובות가 돼야지 좋은 말들, 좋은 암말들이란 뜻이 되고요. 그 좋은 암말들 할 때는 예, 하, דגש פורטה, אות가 왔죠. 그러면 טוב도 하, דגש פורטה, 그 다음에 끝에 ות 여성형 복수어미. 그래서 הסוסות, הטובות라서 그 좋은 암말들이라고 형태를 맞춰줘야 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한정적 용법인 거고요. 그 다음에 서술적 용법에 대해서는요, 형용사가 서술어로서 명사를 수식하는 것인데 이거는 문장을 의미합니다. 앞에 한정적 용법은 단어를 의미했죠. 지금 서술적 용법은 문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a horse is good 하면 그 말은 좋다라고 이야기 될 때 우리는 이거를 서술적 용법이라고 하면서 문장을 생각하게 됩니다. 자, טוב, הסוס, סוס טוב라고 하면 얘는 말이 좋다도 해석이 됩니다. 조금 전에 우리는 טוב סוס라고 한정적으로 해석을 했는데 앞에 아무것도 없을 경우에, 아무것도 붙은 게 없을 경우에는 이런 형태는 한정적 용법도 되고 서술적 용법도 됩니다. 따라서 סוס טוב는요, 좋은 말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또는 말이 좋다라고도 해석이 되는 거죠. 아무것도 없을 경우에는 둘 다 해석이 된다라고 하는 건데 한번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말이 좋다라고 이 서술적 용법은요. 첫 번째, 형용사와 수식할 명사의 성, 수가 일치해야 된다. 예, 이거는 한정적 용법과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정관사가 형용사와 명사에 동일하게 없거나, 예, 아무것도 없거나 또는 명사에만 형용사가 있을 때 우리는 이거를 서술적 용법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볼게요. 두 번째가 중요한데요. 명사와 형용사에 동일하게 없거나 없으면 서술적 용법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한정적 용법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여기 한번 화면을 보겠습니다. סוס טוב예요. 이거는 말이라고 하는 명사고 טוב는 좋다라고 하는 형용사인데, 자, סוס와 טוב에 정관사가 없습니다. 둘 다 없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예, 말이 좋다라고 해석할 수 있다. 또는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좋은 말이라고 해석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한번 볼게요. הסוס טוב. 예, 요걸 보시면 정관사 하와 דגש פור테가 명사인 말에만 있어요. 그러면 얘는 무조건 서술적 용법입니다. 그 말이죠. 그 말은 좋다라고 되는 거죠. 구분 잘 하셔야 돼요. 명사에만 정관사가 있으면 서술적 용법으로 해석을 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복수형을 볼게요. סוסים, 남자형 복수죠. טובים, 남자형 형용사 복수 형태죠. 자, 앞에 정관사 아무것도 없으니까 얘는 말들, 말들이 좋다라고 해석도 가능하고요. 또 좋은 말들이라고 해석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두 번째 경우에 הסוסים, טובים, 예, 이 하가 정관사 דגש פור테가 명사인 말들에만 있거든요. 예, 그 말들에만 있습니다. 그리고 형용사에는 그 말이 없잖아요. 그러면 얘는 반드시 서술적 용법, 그 말들이 좋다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성형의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성형의 경우 סוסה 여성형이죠. 그 다음에 טובה 여성형이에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석하죠? 예, 한정적 용법으로도 해석이 되지만 그 암말이 좋다라고 서술적 용법으로도 해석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הסוסה, 예, הסוסה טובה죠. 여기에 הסוסה 명사에만 정관사가 있습니다. 얘는 반드시 그 암말들이 좋다라고 서술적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 복수, 암말들 סוסות죠. 그러면 טובות, 성수가 일치해야 되니까 얘는 좋은 암말들이라도 가능하고 또 그 암말들이 좋다라고 서술적도 가능하죠. 네, 그 다음에요. הסוסות טובות. 예, 여기도 명사의 여자 복수 형태에만 정관사가 있기 때문에 얘는 그 암말들이 좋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형용사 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한정적 용법은 단어가 되는 거고요. 서술적 용법은 문장이 되는데 이 둘을 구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면 명사에만 정관사가 있으면 반드시 서술적 용법으로, 그 다음에 형용사와 명사에 둘 다 없으면 두 가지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없으면 한정도 되고 서술도 된다. 예, 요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서술적 용법과 한정적 용법을 구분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형용사를 배워봤으니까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한정적 용법인지 아니면 서술적 용법인지부터 먼저 구분하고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암은요, 백성이에요. 백성. 그 다음에 토브는 좋은 이란 형용사입니다. 자, 이 1번 암토브는 한정적 용법일까요? 서술적 용법일까요? 네, 이건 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좋은 백성이라고 하셔도 되고, 두 번째 백성이 좋다 또는 백성이 선하다라고 하셔도 됩니다. 자, 두 번이요. 두 번째 다바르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카쉐는 어려운 뭐 라는 뜻인데요. 얘는 다바르 카쉐는 한정적 용법일까요? 서술적 용법일까요? 예, 얘도 2번도 마찬가지 둘 다 됩니다. 왜냐하면 다바르라고 하는 이 명사 앞에 아무것도 없고 카쉐라고 하는 이 형용사에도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하죠. 첫 번째 한정적 용법은 어려운 뭐 말씀 또는 두 번째 말씀이 어렵다라고 해석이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3번 볼까요? 3번은 에레츠는 땅입니다. 그 다음에 라아는 악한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러면 에레츠 라아 하면 뭘까요? 예, 얘도 둘 다 가능하죠. 악한 땅 또는 땅이 악하다. 땅이 악하다는 뜻이 뭘까요? 예, 죄악이 많다, 뭐 그런 뜻이겠죠. 자, 4번은 뭘까요? 코헨은요, 예, 제사장을 의미합니다. 제사장. 그 다음에 가돌은 그레이트이에요. 그레이트. 그러니까는 우리 말로는 대가 되겠죠. 대, 클 대자, 클 대, 대. 그러면 얘는 뭘까요? 앞에 정관사 다게시 포르테, 정관사 다게시 포르테. 이거는 둘 다 정관사가 있죠? 똑같죠? 그러면 얘는 한정적 용법으로 The Great Priest, 대제사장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요, 5번 보겠습니다. 바트는 딸이에요. 그 다음에 핫짝카는, 요 핫짝카는 여성형 어미를 가지고 있는 핫짝, 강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강한, 강한 형용사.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둘 다 정관사가 있으니까 얘도 한정적으로 강한 딸이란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6번은요. 이르는 도시입니다. 시티죠. 그 다음에 야파라고 하면 아름다운입니다. 아름다운. 그리고 둘 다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죠. 얘는 다게시가 없으니까 대신에 아파타로 길어졌죠. 둘 다 정관사가 있으면 한정적 용법 아름다운 도시가 되겠죠. 아름다운 도시. 자, 7번 보겠습니다. 엘로힘은 하나님.
그 다음에 가돌은 위대한 또는 큰, 대, 클 때라는 뜻인데 얘는 아무것도 없죠. 얘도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얘는요, 둘 다 됩니다. 위대한 하나님이라고도 되고요. 두 번째, 서술적으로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고도 번역이 된다는 거죠. 자, 8번이요. 카쉐는 어렵다는 뜻입니다. 어렵다, 형용사죠. 어렵다. 하셴은, 셴은 이름이에요. 이름. 근데 앞에 있는 거는 정관사죠. 카쉐 하셴. 그럼 뭘까요? 명사에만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명사에만 정관사가 있으면 서술적 용법이죠. 예, 이름이 어렵다라고 하는 뜻이겠죠. 서술적입니다. 그 다음에 9번이요. 야훼죠. 신성사문자라서 야훼라고 읽습니다. 야훼 짜딕 의로운입니다. 그런데 둘 다 뭐 하가 없어요. 정관사가 없죠. 그러니까 얘는 두 개 다 되죠. 한정적 용법. 의로우신 야훼로도 되고, 두 번째 야훼는 의로우시다도 되겠죠. 그 다음에 10번이요. 하아나심, 이거는 남자들입니다. 남자들. 그 다음에 카심, 어려운 내지는 강팍한이란 뜻이기도 됩니다. 그러면 하나나심, 하카심 하면 둘 다 정관사가 붙어 있죠. 예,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어려운 남자들이라고 하는 한정적으로 쓸 수가 있겠죠. 예, 이런 식으로 형용사의 서술적 용법 또 한정적 용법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연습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예, 다시 한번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을요 한번 반복해서 들어보시고 이 연습 문제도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면 형용사에 대한 핵심적인 엑기스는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